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세상에는 엄청난 능력을 지닌 개발자분들도 많지만 엄청난 능력을 가진 유저들도 이곳저곳에 숨겨져 있는데요. 이러한 능력을 살려 모드라든지 여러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지만 가끔은 바이러스나 핵 같은 무서운 프로그램을 만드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그냥 재미나 장난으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악의를 가지고 제작이 된 경우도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어떠한 결과를 낳았을지 이번 영상에서는 유저들이 만든 공포의 프로그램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랜섬웨어는 사용자의 컴퓨터에 동의 없이 설치되어서 파일을 암호화시키고 이를 풀고 싶으면 금전을 요구하는 정말 무서운 악성 프로그램입니다. 일반적인 바이러스는 말없이 데이터를 빼내거나 파괴하고는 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잠그고 협박을 하기에 오히려 더 무서울 수도 있는 녀석인데요. 그런데 한 유저는 이를 게임을 활용해 만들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2017년 우리나라 동방갤러리의 피노우렛지라는 이름의 유저가 만든 일명 련선웨어가 그 주인공인데요. 련선웨어는 일반적인 랜섬웨어와 마찬가지로 파일을 잠그는 것은 동일하지만 이를 풀기 위해서는 돈을 지불하는 것이 아닌 동방성년선이라는 게임에서 lunatic 난이도로 2억 점 이상을 찍어야 했습니다. 동방성년선은 탄막 슈팅 게임인 동방 프로젝트 시리즈의 작품으로 대충 플레이 영상을 보셔도 날아오는 탄들을 눈으로 쫓기도 힘들 만큼 시리즈 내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축에 속하는 게임인데요. 거기서 최고 난이도인 lunatic 모드로 2억 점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 프로그램은 다른 바이러스들처럼 금전적인 이익을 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재미로 제작된 프로그램이기에 따로 악용되지는 않았는데요. 그리고 만에 하나 혹시 걸리게 되면 꼭 2억 점을 찍을 필요 없이 개발자분이 따로 해제 툴을 배포해둬서 이걸로 바로 풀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게임을 해야 풀리는 바이러스라는 특이한 소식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알려져 많은 유저들의 흥미를 자아냈고 뉴스부터 패러디까지 나올 정도로 상당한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와 유사하게 또 다른 능력자 유저에 의해 히오스를 1시간 플레이해야 풀리는 랜섬 호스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게임 실력도 프로그래밍 실력도 엄청난 분이네요. 게임에서 다른 유저의 돈 혹은 아이템을 노리고 계정에 해킹을 시도하는 경우들은 많이 있어 왔는데요. 여기에도 해킹에 피해를 당한 유저도 있고 해킹 당하지 않기 위해 이중보안까지 하는 유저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 없이 현실 소매치기처럼 지나간 유저의 아이템을 훔치는 얼척없는 핵이 만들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폴아웃76에서 갑자기 등장한 해당 핵은 자신이 지나치거나 마주친 유저의 아이템 그리고 장비들을 멋대로 훔쳐버릴 수 있는 무시무시한 핵이었는데요. 그래서 다른 유저를 슥 지나가는 것만으로 아이템을 홀랑 털어먹고 그가 지나간 자리에는 속옷만 입고 있는 피해 유저들이 패닉 상태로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저 같아도 갑자기 이런 상황이 닥치게 되면 상황 파악조차 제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동안 유저들이 시간을 들여 모으고 만든 것들을 계정 보안과 상관없이 홀랑 털어먹기 때문에 이 핵의 등장으로 유저들은 패닉에 휩싸였고 베데스다 측에서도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니 급하게 서버를 닫아버리고 문제를 고치기 위해 나섰습니다. 또 게임사 측에서 나서서 커뮤니티에 사과글을 쓸 정도로 이 핵은 유저와 게임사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다행히 베데스다는 서버 롤백 같은 극단적인 해결법 대신 과거의 캐릭터들을 복제하고 복제된 캐릭터의 아이템을 붙여넣는 식으로 이전 인벤토리 상태로 복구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조차 못해봤는데요. 살면서 정말 다양한 핵들을 접해보았지만 이게 그 중에서 가장 부조리한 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전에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 회사인 레인웨이에서 어느 날 갑자기 대량의 유저들에게 공통적인 에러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유저가 중간중간 광고가 튀어나온다고 이야기한 것인데요. 무슨 불법 광고로 떡칠되어 있는 사이트도 아니고 전에 없던 광고가 뜬금없이 자꾸 튀어나오는 것은 유저 입장에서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그러나 해당 신고를 접수받은 레인웨이 측에서는 더욱 당황했는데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러한 광고를 넣은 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레인웨이 측에서는 뜬금없는 이 사태의 원인을 찾기 위해 파일을 뜯어보고 원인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끝에 발견된 사실은 에러 리포트를 한 유저들이 모두 포트나이트의 유저였다는 것인데요. 그 후 그들은 문제가 생겼을 만한 포트나이트와 관련된 외부 프로그램들을 싸그리 다운받아 살펴보았고 그 결과 범인이 핵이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에임핵이라든지 게임 내 무료 화폐를 벌어주는 핵 등을 설치하고 나니 그 후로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죠. 핵을 개발한 익명의 유저가 다운로드 주소를 유튜브를 비롯한 인터넷에 마구잡이로 뿌렸고 무려 8만 건 이상 핵이 다운로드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숨겨져 있던 adware가 동의 없이 멋대로 깔려 지속적으로 광고 노출을 하면서 핵 배포자는 이를 이용한 광고 수익을 노렸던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몰래 깔린 광고 프로그램이 의도치 않게 핵 유저들이 자기가 핵받았다고 자수하는 그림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결국 이 유저들은 핵을 깔려다가 adware를 깔아버리고 소식이 퍼지게 되며 다른 유저들에게 조롱만 듣게 되었다고 하네요. 또 레인웨이에서는 문제가 된 이 프로그램 외에도 조사 과정에서 받은 대부분의 다른 핵 관련 프로그램 역시 이러한 바이러스들이 숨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무데서나 정체 모를 프로그램을 받는 것을 주의해달라 이야기했는데요. 이렇게 핵 프로그램에 다른 것을 넣는 이야기를 들으니 이전에 핵에다가 일부러 밴을 유도하는 장치를 넣어 핵 유저들을 무더기로 밴시킨 이야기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거의 육성 시뮬레이터 이상으로 유저들이 시간과 노력을 쏟는 게임 장르가 바로 도시건설 장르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에서는 허허벌판에서 시작되는 도시의 밑바닥 설계부터 도시 발전을 위해 많은 시간을 쏟기 때문에 그만큼 자기가 만든 도시에 대한 애정도 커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게임에서 한 유저가 자신이 아닌 타인의 도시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무시무시한 핵을 만들어냈습니다. 해당 핵은 서버로 보내는 데이터에 문제를 일으켜 멋대로 다른 유저의 도시 권한을 뺏어 도시에 재난을 일으킨다거나 심지어 그냥 불도저로 잘 만든 도시를 싹 밀어버리는 것도 가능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상상이 되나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 핵은 다른 유저들을 엿먹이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심시티에서는 오프라인 모드를 따로 만들지 않고 항상 멀티 서버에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는 시스템으로 말이 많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서버에 사람이 몰려 터지기도 하면서 유저들에게 불만이 쏟아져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프라인 모드를 요구하는 유저들의 목소리에 게임사 측은 게임의 도시 연산에 서버 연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을 냈지만 능력 있는 유저들은 자체적으로 오프라인 모드를 만들어서 시험해보면서 게임의 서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이 거짓말임을 밝혀냈는데요. 그리고 이 도시 파괴 모드도 마찬가지로 지금의 서버 방식의 허점을 드러내고 다른 해커에 의해 악용될 문제를 경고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개발자는 따로 모드를 배포하지도 않았고 시험 영상만 보였을 뿐 진짜로 타인의 도시를 파괴하지도 않았는데요. 이렇게 해커들이 마음만 먹으면 타인의 도시를 파괴하는 것도 가능하니 미리 대비를 하거나 좀 서버 문제를 고치던가 해라는 일종의 메시지로 만든 것이죠. 수많은 모드를 기반으로 유저들이 만들어가는 게임 게리모드에는 일명 기침 바이러스라는 특이한 바이러스가 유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해당 바이러스는 소스 엔진 기반 게임들의 취약점을 발견한 유저가 그 허점을 노려서 만들어낸 바이러스로, 이게 감염된 서버에 다른 유저가 들어오게 되면 접속 과정에서 자동으로 이 바이러스가 같이 깔리게 되는 원리였는데요. 이렇게 바이러스가 걸리게 된 유저는 전부 스팀 닉네임이 빈픽싯으로 고정이 되고 모든 친구 추가되어 있는 유저들한테 cough라는 기침 소리를 채팅으로 10초마다 지속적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염자가 다른 서버에 옮겨가면 해당 바이러스도 같이 가서 서버를 감염시켜서 또 새로 플레이하는 유저들도 감염이 되고 그들도 채팅으로 기침 소리를 내게 되는 식으로 접촉한 유저와 서버를 통해 퍼져나가는 정말 감기 바이러스 같은 녀석이었는데요. 이 얼척없는 바이러스는 서버에서 유저로 다시 유저에서 서버로 옮겨가면서 순식간에 어마무시한 수의 유저들이 감염이 되었고 게임과 스팀 채팅은 기침글로 뒤덮여서 제대로 집중할 수 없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후 게리모드의 개발자와 밸브 측은 서둘러 패치를 진행해 해당 바이러스를 치료하고 소스 엔진의 취약점을 다시 점검했는데요.
다행인지 해당 바이러스 제작자가 장난식으로 바이러스를 만들었기에 그렇게 큰 피해가 없었는데, 만일 이 취약점을 악용해서 진짜 심각한 바이러스가 다운로드되게 만들었다면 정말 엄청나게 큰 피해가 날 뻔했습니다. 과연 이 개발자는 어떠한 목적에서 이런 바이러스를 만들게 되었던 것일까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프로그램들은 저는 한 번도 접해본 적 없는 특이한 내용의 프로그램으로 소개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부조리한 것들도 많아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어이없는 내용의 핵 또는 바이러스를 접해본 적이 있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